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 웃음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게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요나 두 번째 시간입니다. 2장. 그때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서 주님 곧 자기 하나님께 기도하여 말씀드리기를 내가 나의 고난으로 인하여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그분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가 지옥의 뱃속에서부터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리이다 하였나이다. 그물들이 나를 에워싸되 혼까지 에워쌌으며 깊음이 나를 에워쌌고 바닷불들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들의 밑바닥까지 내려갔더니 땅이 자기 빗장들과 함께 영원히 내 곁에 있었나이다. 그러나 오 주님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내 생명을 그 썩어지는 것으로부터 끌어올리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기진하였을 때에 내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님께로 이르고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 이르렀나이다. 무릇 거짓되고 헛된 것을 따르는 자들은 그들에게 베푸신 은총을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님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운한 것을 주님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하니라. 이에 주님께서 그 물고기에 명하시며 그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었도다. 아멘.